지난 이월 중대재해처벌법을 위반해 재판에 넘겨진 두성산업이 사실상 폐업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사업장에 있던 장비는 다른 기업에서 인수해갔고 노동자들도 고용 승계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노동계는 두성산업의 무책임한 자세를 비판했는데요. 보도에 김영민 기자입니다.
두성산업이 있던 자리에 공사가 한창입니다. 지난달 부지와 공장이 매각되면서 다른 업종으로 시설이 바뀌면서입니다. 두성산업은 지난 오월 경영 악화를 이유로 이곳의 장비들을 김해에 있는 또 다른 업체로 넘긴 뒤 남아있던 백여 명의 노동자를 고용 승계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폐업 신고는 하지 않았지만 사실상 문을 닫은 겁니다. 두성산업 관계자는 이 과정에서 문제될 부분은 없었다고 말합니다. 정규직은 물론 일용직과 계약직 노동자들까지 모두 정상적으로 고용 승계가 이루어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동일 업종에 다 근무하시고 직책이나 급여 조건 다 맞춰서 다 인계해드렸거든요. 본인들이 이제 실업급여를 받으시고 좀 쉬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나가셨고.
네.
하지만 노동계는 두성산업이 폐업이라는 방식으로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일 호 기업으로 기소된 기업이 잘못된 선례를 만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기업이 이런 그 중대재해를 일으켰을 때 책임지는 모습과 재발 방지를 위한 반성의 모습을 보여야 할 텐데 회사의 문을 닫고 그 사회적으로 도피하는 모습을 보인 것은 대단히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두성산업 노동자 열여섯 명은 공업용 세척제로 부품을 세척하는 과정에서 유독물질인 트리클로로메탄의 기준치의 여섯 배 이상 노출돼 급성 간 중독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두성산업이 완전히 폐업 처리될 경우 피해 노동자들에 대한 배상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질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